이천십육 년 시월 필리핀 클락 지역. 당시 현지에서 사업을 하던 김익순 씨는 경찰관들에게 체포된 뒤 며칠 뒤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처음엔 단순 실종으로 알려졌죠. 그런데 그를 체포한 자들이 바로 현직 필리핀 경찰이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아, 그들은 김익순 씨에게 불법 도박 관련 조사에 협조하라며 접근했고 납치 후 협박, 그리고 결국은 살해, 돈을 뜯어내기 위한 fraud, 공권력 납치, 살인극, 살인이었습니다. 이 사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 외교부도 개입했고 한국 언론이 대서특필했고 심지어 두테르 대통령이 공개 사과까지 했던 그 유명한 사건입니다. 자, 그게 벌써 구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 일 필리핀 대법원이 주요 피고인 경찰관 두 명에게 무기징역형을 확정했습니다. 사건 번호 지알 육삼칠일, 피고인 이름은 리카르도 산토스 그리고 제이슨 멘도사, 직접 살해에 가담한 경찰들입니다. 대법원은 하급심에서 제기된 과잉 방어나 정당한 체포 주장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납치 및 살해는 사전 계획된 것이며 경찰 신분을 이용한 범죄의 중대성을 감안해 종신형이 불가피하다. 이게 대법원 판결문 요지입니다. 여러분, 김익순 씨는 평범한 오십 대 사업가였습니다. 현지 골프 사업과 관광 가이드를 겸하고 있었고 현지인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납치됐을 때 아무도 제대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현지 경찰서? 묵묵부답. 한국 대사관? 뒤늦게 수습. 결국 가족이 자비로 수색했고 나중에야 수면 위로 올라온 이 사건. 당시 언론은 현직 경찰관이 직접 살해에 가담했다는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경찰이 범인이라는 현실. 이건 공포영화가 아닙니다. 당신이 내일 도착할 수도 있는 나라 필리핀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때 체포된 가담자들 중 한 명, 사건의 주범으로 알려진 경찰관 라파엘 두미라우 스는 지금도 도망 중입니다. 그는 당시 수사티과 팀장이었고 납치 계획의 총책으로 알려졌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그는 수배 상태입니다. 인터폴에도 등록돼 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 국내에선 못 찾고 있다는 말만 반복됩니다. 왜일까요? 그는 여전히 현지 정치인들과의 연줄이 있다는 소문, 심지어 보호받고 있다는 얘기도 떠돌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필리핀에서 사업을 하거나 거주하고 있다면, 그리고 누군가가 경찰입니다. 잠깐 같이 가시죠라고 한다면 당신은 따라가시겠습니까?
아, 이번 대법원 판결은 정의가 살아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나라에서 정의가 오기까지는 구 년이 걸린다는 말도 됩니다. 그리고 주범은 아직도 자유롭, 자유롭게 다닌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작심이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일. 필리핀은 과거보다 안전해졌지만 공권력의 부패는 여전히 존재한다. 이. 한인 사업가 살해 사건 같은 극단 범죄는 줄었지만 안심할 수는 없다. 삼. 대사관, 외교부 그리고 커뮤니티가 강하게 대응해야 이 같은 판결이 나오는 것이다. 사. 결국 한인 스스로가 경각심을 갖고 현지 정보를 알고 대비해야 한다. 이런 뉴스를 보고 어떤 분은 필리핀에 가는 걸 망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기에 더 안전하게, 더 똑똑하게 접근하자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현지 정보를 아는 것, 정치와 치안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현지 여성과의 신뢰 관계를 바탕으로 생활 기반을 다지는 것. 이게 바로 필리핀 귀촌의 진짜 전략입니다. 자, 오늘의 뉴스 요약합니다. 이천십육 년 한인 사업가 김익순 씨를 살해한 필리핀 경찰 두 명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 일 대법원이 무기징역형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나 주범은 아직도 도망 중입니다. 이 사건 절대 잊지 마십시오. 작심이는 매일매일 필리핀 뉴스 속 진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가 충격적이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